안녕하세요. 송아 궁금해 하셨지요? 많이 똘망똘망해지고 주사기로 우유 먹이다가 이제 젖병으로 바꿨거든요. 이제 많이 먹어가지고. 송아, 이모한테 인사드리라. 그래, 이제 준비하고 다 치울 거 좀 대충 치워놓고 자길래야. 한 2시간 넘게는 자겠다 싶어서 이제 밖에 놀러 가려고 하는데 막 울어가지고 꺼내놨더만 또 배고프다고 또 우유 금방 또 먹이고 쉬하고. 좀 아직 걸음걸이는 아직 좀 비틀비틀하다 해야 되나? 조금 어설퍼요. 걸음걸이가 아직 쫄랑거리고 여기저기 다니기는 다니는데 아직. 어디 가요? 손바닥만 해요. 야가 아직 제 손바닥에 올리는가 손하고 비슷해요. 크기가. 와, 와. 누가 우노? 사이좋게 지내? 드릴까요? 요래 요래요. 요렇게 좁게 컸나? 좁게 처음 요랑하고는 좁게 큰 것 같아. <laughs> 그지 그지? 응, 응. 미끄럽다. 요 담요 위에. 요새 밥 주러 가면서 이제 포획틀 놓고 그 한다고야. 근데 아들이 희한하게 매년 느끼는 거지만은 포획틀 딱 놔놓으면 저거 보고 말도 안 했는데 내도 양쪽으로 왔다리 갔다리 차 밑으로 왔다리 갔다리 하던 아가 포획틀 딱 놔놓고 반나절이 지나도록 그림자도 안 빕니다. 아들이. 그만큼 눈치가 낌새가 빠르다니까요. 저가 안 없을 때 안 돌아다닐 때 싹 가갖고 얼른 가갖고 살살 소리 안 나게끔 요래 해놨는데도 그래 안 해요. 그래 오늘 한 번 더 또 놀러 가려고 일찌감치 서둘라고 했는데 송이 깨는 바람에 앉아 우유 먹이고 재워놓고 앉아 그 하려고. 송아, 낸내 안 해? 아이고, 아이고. 좀 아직 걸음걸이가, 응? 그러니까 있을 때는 열에 좁게 나오게 하고 앉아 잘 찌개는 박스 안에 이어놓게네. 큰아들이 나중에 시간 되니까 박스 위에 올라가 알을 깨보고 이랍니다. 응. 어디 오는, 응. 응, 울어봐. 목소리도 우렁차던데. 배부르니까 잠오제. 송아. <laughs> 응, 그래. 아이고. 쉬도 하고 응가도 하고. 일라면 응가 저 쉬 먼저 니고 나서 앉아 우유 먹이거든요. 아이고, 아이고, 넘어진다. 우유는 시간이 지날수록 많이 먹네요. 양이 많아지네요. 지가 막 먹으려고 하니까. 잘 거야. 배가 불러서 또 낸내 할 거야. 응? 낸내 할 거야. 당연히 깨끗하지가 않아. 응. 송아, 그렇게 잘 거야. 응? 배가 부르게 잠이 오는 것 같아. <laughs> 자? 자? 낸내 할 거예요. 응? <laughs> 낸내 할 거야?
요 담요했어. 근데 좀 크고 이러면 엄청 개구장이 짓 많이 할 것 같아요. 완전 개구장일 것 같아. 응? 뭐이라? 목소리도 엄청 커졌어요, 아마. 이제 잠자고 일어날 때쯤 되면 막 울기 시작하거든요. 그래 앉아 톤이 자꾸 올라가는 기라. <laughs> 그거 잘 거야. 소리가 좀 자불고 이러면 담요 열에서 해갖고 박스 안에 이어놓고 그리 나가거든요. 응, 그래 자. 낸내해. 방에는 해도 기본으로 저 보일러 틀어놓거든요. 춥지는 않아요, 안에. 창문 열어놔도 바람 불 때는 모르겠는데. 미미야, 어. 아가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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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가야. 또 잘나는가. 누구? 달래야. 사이좋게 지내?
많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. 이래 또 아가야 송이 보니까 또 마음이 조금 풀리고 이렇네요. 송아, 송아, 낸내해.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